어, 어떤 느낌이면 아, 저 사람이 혹시 외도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게 있을까요?
가장 정확한 거는요.
네.
너무 갑자기 짜증을 낸다든가 지나치게 잘해주든가.
짜증을 내? 아, 갑자기.
네. 사람이 변하면 죽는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는데 이 자식이 갑자기 변했어요?
네. <laughs> 어.
그러면 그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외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전에는 나는 저 인간 딱 보면 알아 이걸로 판단을 했던 경우가 있는데 어, 어떤 느낌이면 아, 저 사람이 혹시 외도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게 있을까요?
네. 그렇죠. 가장 정확한 거는요.
네.
너무 갑자기 짜증을 낸다든가.
짜증을 내?
네, 짜증을 내고 신경질을 내지 않던 사람이 신경질을 내기 싫어하고.
오히려 미안하니까 잘해주지 않나?
어, 반대로도 그, 제가 그 얘기 드리려고 해요.
네.
지나치게 잘해주든가.
아, 갑자기.
네, 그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아, 어쨌든 이 사람이 예전에 안 하던 짓을 하면 뭔가 느낌이 있다.
음. 그렇죠. 사람이 변하면 죽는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는데 이 자식이 갑자기 변했어요?
네. <laughs> 어.
그러면 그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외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갑자기 선물 사와.
그리고 그죠? 선물도 갑자기 사오고 커플링을 해온다든가 커플링이 세 개짜리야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어. 네. 아.
<laughs> 그 여자 하나, 와이프 하나, 나 하나 <laughs> 했을 수도 있는 거죠.
셋이 같이. 어.
그러니까 안 하던 짓 하면 일단 의심해 보셔야 되고요.
어.
근데 제일 많은 거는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짜증을 냅니다.
짜증을 내요?
네, 아주 잘해주는 경우는 덜해요.
집에서? 그럼 왜 짜증을 내지?
일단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감정이라는 것이, 그렇죠.
아, 저쪽에 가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짜증이 나는 거죠.
아, 이쪽은 싫은 거야.
네, 싫은 거예요. 네, 사람의 마음은 하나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근데 진짜 선수들은 또 안 그럴 거 아니에요.
진짜 선수들은 잘해주죠.
그죠?
그리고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정말 어떤 분은 어느 정도였냐면 항상 지저분하게 하고 다닌대요, 남편이.
어. 음.
여자가 붙을 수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
근데 바람을 오 년인가 폈는데 동창하고 오 년 동안 지저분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자기는 바람 필 거라고 상상도 못했대요. 그렇게 하고 다니면서.
어. 이 남자를 도대체 누가 좋아할까 싶었던 거지.
그렇죠.
예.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서 꾸미지도 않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바람 피는 티가 하나도 나지 않았던 거예요.
아, 그런 경우가 있군요.
네.
그리고 바람을 폈어. 그러면 이제 그 증거가 확실해.
네.
이럴 때 변호사를 찾아가는 분이 있고, 이렇게 심리 상담을 해주시는 분을 찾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어떤 게, 어떻게 해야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심리상담가를 더 많이 찾으세요. 처음에는.
예, 예, 처음에는.
왜냐면 소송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모르시고, 소송을 하는 게 우리 가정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시겠고, 소송을 하면 바로 이혼하는 거 아니냐, 옛날 간통죄처럼 소하는 순간 이혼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심리상담가를 먼저 찾고 부부상담가를 찾으시는데, 소송을 하면은 아무래도 법적인 문제가 걸려들면 겁이 나기 때문에 헤어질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아, 예, 예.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네. 네.
근데 소송을 하지 말아야 되는 케이스도 있긴 하거든요.
음.
남편이 돈을 다 내줄 거라든지 이미 상간 비용이라든지 모든 소송 비용을 내줄 거고, 그렇게 되면 남편이 오히려 이혼 소송을 해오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럴 때는 소송을 안 하시는 케이스가 좋고, 여러 가지 case by case가 있습니다.
소송으로 가면 이제 법적 분쟁이 되니까 소송 비용 같은 것도 있고, 예?
네. 네네네. 그렇죠.
그 다음에 진짜 이혼하기로 작정을 하면 협의로 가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러면 바람핀 상대로 인해서 상처받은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 많이 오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아우, 엄청 많이. 케-,
어떻게 치유받길 원하세요, 그분들?
스스로 치유해야 됩니다.
그렇죠?
상처를 준 쪽은 그쪽인데 왜 그쪽이 아니라 내가 치유해야 해야 되냐 그러는데, 상처를 준 사람이 치유를 해주는 게 아니라 도와줄 수는 있죠.
예, 예, 예.
그 사람이 의지가 있을 때는 도움을 주지만 결국은 내가 내 스스로 자립해서 일어나는 수밖에 없어요.
음,
내 상처는 내가 제일 치유를 잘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걸 제가 스스로 도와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가 왜 저 한 번 배신한 놈은 또 배신한다고.
한번 바람 핀 사람 또 핀다.
예, 근데 부부간에 바람 핀다는 거는 이제 부부간에 배신한 건데, 또, 또 바람 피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대부분 재범, 삼범 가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걸려서 둘이 화해하면 그걸로 끝납니까?
재범이 많죠.
아, <laughs> 이걸 어쩌나?
<laughs> 네, 재범, 삼범으로 많이 오시니까요, 저한테.
아, 그거 어떻게 합니까?
많이 오세요.
재범, 삼범.
동시에 두 명, 세 명하고도 바람 피시는 분들이 있어서 상간소송을 세 명, 네 명을 상대로 하신 케이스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부부 상담 받으러 오셨는데, 그렇게 오셔서 남편분의 어떤 문제, 결핍, 트라우마 같은 걸 분석하고, 또는 충동 조절에 문제가 있다 싶을 때는 또 약도 드시도록 제가 정신과 연계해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해드려요.
야, 그 남편이 옵니까? 안 나타날 것 같은데?
어, 나타나십니다. 아내랑 이혼하지 않기 위해서는.
나타나요?
안 가면 끝이야 하니까 오시기 때문에, 또 오시면은 또 제가 마음을 딱 열 수 있도록, 이 외도의 문제 전에 부부간에 문제가 없는 경우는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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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부부 관계에 어떻게 문제, 감정적인 문제가 없을 수 있겠어요.
음, 음,
그러면은 그 문제도 같이 짚어가면서 치유를 하게 되기 때문에 남편분들도 이해받는다는 기분이 드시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이건 잘못했지만, 외도는 잘못했지만 그 전에 관계 속에 있었던 쌍방의 문제는 그게 해결될 때 좀 해소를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요즘엔 반대로, 뭐 그동안에는 남자가 바람피는 유형이 훨씬 많았겠지만, 여자도 상습적으로 그러는 경우가 있습니까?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상, 아니, 그런 사람들은 상습적일 수밖에 없는 게요.
아, 음,
자신의 어릴 적 결핍, 인정받고 사랑받지 못했던 어떤 관계 속의 부족함을, 네, 그걸로 채우는데, 왜 그러냐면 원가족에서 느꼈던 부정적인 면이 있잖아요.
아, 그걸로 채워요? 음, 음,
내 가정이라는 곳, 원가정에서 그럼 연애할 때는 그 가정이 아니고 가정 번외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재밌어요. 근데 결혼을 딱 하면 그게 내 가정이 되죠.
네.
그럼 옛날 원가정이 가졌던 부정적인 측면을 여기에 바로 투영이 돼요.
아,
그래서 아내나 남편이 갑자기 부모화 되면서 내가 그때와 똑같은 고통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아,
그렇지 않은데.
아,
그 관계를 찾아요. 부정적인 관계를.
아,
아빠 같은 사람은 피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보니까 어라 내 남편이 남편하고 똑같아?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안에서 그걸 느끼려고 노력하고 내 가족을, 원가족을 지금 가족과 투영해서 괴로워하기 시작해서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뿌리 깊은 트라우마가 이 가족과 지금 현재 상황이 다르다는, 원가족과 지금 현재 가족이 다르다는 거를 인식할 수 있도록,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 해소가 되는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계속 방황하도록 두는 거죠.
음, 음. 근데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것은 과거의 나의 상황이잖아요.
음, 네.
어렸을 때 트라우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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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결혼하기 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사람하고 좀 더 진지해지기 전에 내가 이 사람하고 진지해질 것 같아.
네. 네.
결혼까지 갈 수도 있겠어.
네.
그때 상담을 받아야 되겠네.
제일 좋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이 사람의 잠재력을 내가 파악을 해야 나중에 내가 결혼해서 고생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파악해도 결혼하면 다 고생합니다. <laughs> 뭐 백 퍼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살아보는 것만큼.
근데 사람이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게 또 문제가 되는데, 그럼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은 유형의 사람, 이걸 좀 파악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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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어요. 일단 제가 이제 예비 커플들을 많이 상담을 하는데 가슴이 찡할 때가 있어요. 아, 이분은 결혼하면 바람 피겠는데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저는 가족 분석을 제일 처음으로 하니까 가족 분석을 하다 보면은 아버지의 관계가 좀 많이 단절되신 분, 아버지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그리고 어머니로부터 사랑이 많이 부족했던, 냉철했던, 그리고 가정, 아동 학대를 당했을 확률이 높, 학대를 당하신 분들은 자신의 결핍을 가정에서 채우지 못할 확률이 높아요.
아, 아, 음, 음, 아, 어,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사전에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분의 인정과 칭찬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 시간이 항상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
애정이 결핍돼 있던 분들, 음,
네, 애정이 결핍되어 있는 분들 좀 안쓰럽고요. 그리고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트하거나 이럴 때 계속 눈동자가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집중하지 못하고, 음,
한, 네, 한 곳에 머물지 못하고, 근데 한 곳에만 머문다 해서 바람 안 핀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확률이 높, 높은 쪽은 계속해서 여성분들을 스캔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외적인 거에 굉장히 계속 그 쏠림 현상을 있는데도 음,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이- 아니, 이렇게 같이 있는데 여자가 지나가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왜 그러냐. 그, 그렇게 해서 헤어진 케이스도 있는데 왜 그러냐라고 얘기를 하면, 아, 사람이 지나가는데 안 쳐다보냐 이렇게 하고 싸우게 되는 거죠.
어, 음. 남자가 지나갈 때 안 쳐다보잖아.
안 쳐다보죠, 그런 분들은. <laughs> 저는 쳐다봅니다.
아, 예, 예, 예.
남자 지나가면. <laughs> 네, 어, 그런 분들, 그다음에 제일 그 확률 높은 거는 이제 결핍이 심각하신 분들이 제일 확률이 높고요.
어, 예,
가정 환경을 떠나서는 사-, 사실은 생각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해드리면 그런 가정 환경이 나빴던 사람은 다 바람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어,
그걸 반대로 극복하신 분들도 계세요.
어, 그래요.
그러했기 때문에 나는 그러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순금도 구십구 점 구잖아요.
예, 마, 맞아. 예, 예. 음, 네, 네.
그죠? 그래서 백 퍼센트는 없는데 그런 분들이 좀 확률적으로 높다는 거고, 아무래도 나쁜 남자 스타일인 분들 있잖아요.
음,
잘 잠수 타고 연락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은 사전에 좀 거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 어, 어, 음. 아니, 근데 또 연애할 때는 또 그 터프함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음. 아우, 나쁜 남자 멋있죠. 음.
예, 근데 그 매력 때문에 결혼했더니 진짜 나쁜 놈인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십 있다고 결혼했더니 보시한 거죠, 아주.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과묵하다고 결혼했더니 아예 말을 안 해.
아, 말로, 말이 말을 안 답답해 죽을 것 같고.
예, 예, 예.
<laughs>
<laughs> 내 배우자가 있고 배우자 옆에도 사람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좀 경계해야 될 사람은 어떤 사람?
아무래도 바람에 관련된 거라면 여사친이죠. 그리고 직장 동료인데 그 근무 시간 외에 자꾸 연락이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사친. 음, 음, 음.
그래서 연락 와서 사적인 얘기. 아, 나 사실은 뭐 결혼한 유부녀분이던 유부남이던 나 사실은 와이프하고 사이 안 좋아. 아내하고 뭐, 뭐 남편하고 사이 안 좋아. 이런 분들 경계하셔야 됩니다.
아,
그건 뭔가 여지를 주시는 거거든요.
음,
그럴 때는 분명히 문제가 생깁니다.
음.
그리고 카풀 하자는 건 절대 안 되고, 어, 카풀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차라리 묶어서 방에 가두시는 게 낫습니다.
아, 카풀. 음.
<laughs> 차를 한 대 사주시거나 아니면은, 어?
아,
아예 차를 뺏어버리거나, 그 저쪽에서 카풀을 요청하면 차를 뺏어버리고 <laughs> 차가 없어서 카풀을 하겠다면 차를 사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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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훨씬 낫습니다.
외도의 유형 중에 가장 기가 막혔던 외도의 유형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laughs> 이건 진짜 상담을 받았던 사례이기 때문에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러 가서 이제 옆동 여자분하고 바람이 나신 거예요.
예, 예, 예. 어,
남편분이 항상 재활용 쓰레기를 해주시는 거죠. 안 하다가 갑자기.
어,
그래서 거기 한, 한 삼십 분 걸리니까
예. 재활용하는데 뭐 삼십 분이나 걸려.
뭐 많이 들고 나가면 그러겠죠. 많이 <laughs> 만들면 집안에 있는 모든 걸 버리겠죠. <laughs> 그래서 잠깐 그, 그 사이에 외도를, 예, 외도를 하는 걸 잡으셨던 케이스가 있어요.
아, 딴 데 갔다 와. 야, 토끼구만.
예, 웃긴 거죠.
잠깐 갔다 와.
예. <laughs>
<laughs> 야, 그 사이에 한단 말이야.
예, 예. 네, 그래서 차에 가서 그 차에 블랙박스로요.
그거 어떻게 잡았지? 아,
음, 그때는 차밖에 갈 데가 없잖아요.
차에서.
차에서, 예, 차 블랙박스로 잡으셨어요.
야, 주민들 많은데 그 공용 주차장에서.
아파트 환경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진짜 대부분의 사례는 자식 때문에 부모가 속 썩는 건데 요즘에는 부모 때문에 속 썩는 자녀들이 많다 그래요.
예. 네. 네, 오셔갖고 자녀분들한테 그 남편의 바람을 도움받고 계시다는 아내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제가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지적을 해드리죠.
음,
그건 아이한테 넘길 게 아니다.
음.
아이를 관여하지 못하게 하고 스스로 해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려요.
음.
아이들이 완전히 정말 피해자거든요. 그런 상태에서는.
아이고, 아이가 알아버리면 그거.
네.
예.
아이들이 막 펑펑 울고 바들바들 떨고 그래도 아빠를 그래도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딸뿐이니까, 아들뿐이니까 내가 안 나서고 아들하고 딸을 종용해서 아빠 바람을 못 피게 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아내분들이 계세요.
예. 어. 아, 그러면 안 돼. 그렇게 개입하면 그건 너무 미안한 행동이죠, 아이들한테.
그런 거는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근데 미안한 줄 모르세요.
그래요?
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럼 왜 자기밖에 모르지?
그렇죠. 음, 자기가 음.
원래 대부분은 나보다 자식이 먼저인데.
근데 그 순간, 위기의 순간에는 그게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남편분들이 너무 강하고 막, 막 그럴 경우는
아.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의지할 때라고는 자식밖에 없는, 하긴 또 그런 상황이면 또,
겁이 나요. 자식밖에 없. 음. 그런 상황이어서 절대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실수를 많이들 하세요.
아, 그렇구나.
사실은.
지금 얘기를 쭉 이어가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을 몰랐는데, 그 지금 현재 배우자의 외도 때문에 마음앓이 하고 계신 분들도 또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네. 네. 네네네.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배우자가 외도를 하게 되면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내 잘못이구나라고 생각하세요.
네. 음.
그래 맞아. 내가 못했어. 너무 잘못했고 존중하지 못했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으신데 일단 자책감, 음, 수치심 이런 것들을 느끼세요.
음.
어, 내가 얼마나 여자라서 못났으면 남자라서 못났으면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외도를 한 사람들은 그 외도를 한 사람 자체의 문제가 있는 거지 배우자하고의 문제 때문에 바람을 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음.
배우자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건강하게 풀 수 있는 건강한 사람이라면 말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개선을 해가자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그걸 잘못된 방향으로 자신의 결핍을 풀려고 한 것뿐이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본인들을 자책하시는 걸 좀 먼저 멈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부부 심리 상담 전문가 한재원 대표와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